천구백사십구 년 해군 본부 내에서 설립된 작은 조직이 육십구 년이 지난 후 명실상부한 해양조사 책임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안주하지 않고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. 지난 칠십 년이 그랬듯이 다가오는 칠십 년의 역사도 새롭게 써내려갈 것입니다. 앞으로 우리나라 해양 영토 어디로든 신속한 해양조사와 또 현장 대응이 가능한 전용 선박과 또 최첨단 역량을 보유한 종합해양조사선을 지속적으로 건조해 나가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. 아, 또 동해 명칭 수호를 위한 적극적인 홍보와 연구도 게을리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말 해저지명 등재를 통해서 전 세계 해양에 한국을 알려나갈 것입니다. 또 해양 사고 발생 시에 요구되는 정보가 신속 정확하게 제공될 수 있도록 하고 해양 관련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접할, 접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. 선박 운항자들에게 서비스할 해도와 또 다양한 해양정보 컨텐츠들을 우리 원이 선도해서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존경하는 해양조사원 가족 여러분, 육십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선배님들과 또 여러분들의 땀과 눈물로 쌓은 경험을 고이 간직하고 또 이를 직접 실천하는 자세로 앞으로 다가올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. 저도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수호의 날이 해양조사인으로서의 새로운 각오와 또 결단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. 국립해양조사원 창립 육십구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모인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감사합니다. 네.